속보! 속보, 속보.
안녕.
100원.
내 도움이 필요합니다.
100원. 100원.
반갑다, 용사여. 반갑다.
미쳤다. 모든 게 300원. 지원가까지 해서. 힐러 100원.
용사여.
그래, 이거지. 100원, 200원, 300원, 400원. 400원이면 올챔이다. 어? 사진? 이거지. 아, 하나밖에 못 사네. 아닌가? 아, 하나밖에 못 산다. 아, 잠깐만. 잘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하나밖에 못 사. 아, 그렇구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이 정도, 아, 이거 어차피 이거 맞아요. 괜찮아요. 와, 속보, 속보. 이거 100원, 100원. 아, 방어형 돌격형? 이렇게 해서 100원. 암살자 조합 100원. 올라운더 100원. 지원가, 전문가 100원. 100원. 괜찮은데요? 이건 북미 서버고 내일 아마 본 서버로 올 거예요. 예. 내일 본 서버. 이거는 북미 서버. 예. 북미 서버 오늘 빨리 하루 일찍 패치해가지고 이렇게 양이 나왔고요. 예. 이렇게 양 나왔고, 리밍 나왔고, 도사자 나왔고, 레이너 나왔고, 레가르 나오고, 도스 나오고. 예. 솔직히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나는. 아, 이거 뭔가 되게 까리한데? 예. 이거 마음이 까리하다. 캐리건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근데 아쉽게도 전설급 스킨이 아니어서 뭐 이펙트 변화라든가 그런 건 없다는 점 조금 아쉽다. 아무튼 이게 대박이네. 묶음 상품. 예. 이거 지금 뭐 캐릭터 없다고 하신 분들 이제 가서, 예, 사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방어 돌격형도 괜찮은데, 그쵸? 대학가 소냐 뭐 다 있네. 이것도 괜찮고, 자기가 딜러다 그럼 이거 사고, 제라툴까지 트레이서, 올라운더도 나쁘지 않은데 길바 아바트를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사고, 지원가 전문가 이것도 나쁘지 않고, 자기가 지원가 할 거 싶으면 이거 사시고, 단돈 100원. 예, 단돈 100원
반갑다, 용사여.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를 해야 됩니다. 히오스가 캐릭터가 없다고 맨날 캐릭터가 너무 비싸요. 뉴비들한테 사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런 패치가 좀 이런 거 좀 상품 이벤트 같은 거 했어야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스킨을 좀 맛깔나게 만들어서 좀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좀 되지 않나. 레이너 이거 귀엽다. 이거 딱 이런 거 있는 거 귀엽네. 아무튼 여기까지. 나쁘지 않은데 뭐. 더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아무튼 이게 대박이네. 100원. 20가지의 영웅인 것 같은데. 20가지. 20가지 영웅은 단돈 100원. 저 이런 한이 많이 봤어요. 섭종 한 달 전에 원래 이렇게 푸름 모바일 게임에서. 이 양반아. 그만하세요.